나를 데려가세요. 다시 시작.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울렁울렁 울렁도는 울렁돌아 랄랄랄랄랄라 신이 나서 룰룰루 다리도 올리고 나를 데려가세요. 다리도 올려 여보. 울렁울렁 울렁대는 울렁울렁 트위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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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를 데려가세요. 다리도 흔들어서 올려봐 여보. 울렁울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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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렁대는 울렁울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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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렁. 수지도 다리 올려야지. 울렁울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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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렁 트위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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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위스트. 수지는 아빠처럼 해야지. 옳지. 엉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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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고 옳지. <laughs> 울렁울렁 울렁대 <laughs> 트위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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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랄랄랄랄라 트위스트 트위스트.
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아빠도.